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9월 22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22절에서 32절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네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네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근데 사실 이 말은 단순히 신학적인 고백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솔로몬의 열정, 사랑이 담긴 고백입니다. 솔로몬은 마치 홍해를 건넜던 잊지 못할 경험을 한 이스라엘 백성처럼 벅차고 흘러넘치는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유일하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유일성, 하나님의 독특성은 언약을 지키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점에서 두드러집니다. 하지만 23절을 보시면 솔로몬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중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고 은혜를 베푸신다고 고백합니다. 솔로몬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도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으로 응답해야 하는 인간의 책임을 잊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고 해서, 약속의 말씀을 받았다고 해서 자동으로 은혜를 누리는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솔로몬은 25절에서 다윗의 유언을 인용해서 기도하는데요. 이 기도는 다윗의 후손이 자기 길을 삼가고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행하면 왕조가 지속될 것이라는 약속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왕조의 존속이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순종 그리고 왕조의 존속이라는 이 밀접한 관계는 어쩌면 열왕기가 그 독자들에게 전하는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의 열 왕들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더 이상 존속할 수 없었고 그들이 포로가 되어 지금 남의 나라에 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자신들이 처한 이 상황에 대한 그 이유를 묻는 그들에게 열왕기는 기록되었고 읽혔던 것입니다. 문제는 솔로몬이 그리고 이후에 이스라엘 왕들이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왕조의 존속이라는 이 관계를 몰라서 하나님께 바로 서지 못한 것은 아닐 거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 점은 저와 여러분도 크게 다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27절부터 30절은 왕과 백성이 성전을 향해 간구할 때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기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특별히 눈여겨봤으면 하는 부분이 27절인데요. 26절이 28절 내용으로 바로 연결된다는 점에서 흔히 27절을 삽입구로 보고 있습니다. 27절을 통해 솔로몬은 성전이 하나님이 계실 처소가 된다는 생각을 배격합니다. 하나님의 위엄에 걸맞은 충분한 거처를 만든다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성전을 필요로 하시지 않지만 성전은 하나님을 필요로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는 이스라엘 백성이 필요하지 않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합니다. 31절부터 51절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7가지 상황이 나오는데요. 솔로몬은 그때 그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그 근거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보는 31절과 32절은 그 첫 번째 간구입니다. 이웃과 분쟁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이 판단하셔서 죄 있는 사람을 심판하시고 죄 없는 사람의 결백을 확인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성전에 나와 기도할 것입니다. 이때 성전은 누군가에게 분명 죄를 용서받는 은혜의 보좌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죄가 드러나고 심판이 선포되는 심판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둘을 가르는 것은, 이 둘을 결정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심각하게 돌아보게 만듭니다. 자신을 돌아보았을 때 어쩌면 우리의 마음이 어려워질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저와 여러분이 아직 자신을 돌아보고 있다면 우리에게는 아직 회복의 기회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 그 말씀에 자신을 비추어 보고 자신이 걷고 있는 이 길을 살피는, 길을 삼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말씀 앞에 정직하게 반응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를 받은 자라는 특권만 생각하는 저희가 아니라 오늘 하루 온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